숨막히는 도시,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. 마음이 쉬어가는 곳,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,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. 고풍스러운 매력을 지닌 라빈의 중심에서 시간의 흐름을 알려주는 이 시계탑은 도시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. 좁은 골목길을 걸으며 이 탑을 바라보는 순간 과거의 이야기가 숨어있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낡은 대포는 라빈의 과거 전투와 방어의 역사를 간직한 상징적인 존재입니다. 바다를 바라보며 서 있는 이 대포 옆에서 중세의 혈투와 전쟁의 긴박함을 잠시 느껴볼 수 있습니다. 라빈의 전경은 푸른 자연과 함께 어우러진 풍경으로 도시의 매력을 한눈에 담아냅니다. 초록의 언덕 위에 펼쳐진 이 장면은 여행자에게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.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하며 이곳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 보세요. 발라마르 산피오르 호텔 앤 카사는 크로아티아 라박에서 품격 있는 숙박을 제공합니다. 훌륭한 서비스와 다양한 시설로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가족여행에도 적합한 곳입니다. 발라마르 산피오르 호텔 앤 카사에서는 백오십일 개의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. 각 객실은 현대적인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으며 에어컨, 미니바, 케이블 티비 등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여행 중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이 됩니다. 이 호텔은 크로아티아 라박의 중심부에 위치해 있어 편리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. 해변과 가까운 위치 덕분에 탁 트인 바다 전망을 즐길 수 있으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. 가족 단위 손님을 위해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놀거리와 편안한 시설을 제공하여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실내 수영장, 피트니스 센터, 스파 등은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. 또한 마사지와 사우나로 진정한 힐링을 경험해보세요. 발라마르 산피오르 호텔 앤 카사 내에서는 아침 식사 뷔페와 레스토랑, 아늑한 커피숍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다양한 요리를 경험할 수 있어 미각을 즐겁게 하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휴식을 취하며 맛있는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라바츠의 Echo B&B는 아름다운 바다 가까이에 위치한 사 성급 호텔로 정원과 레스토랑, 무료 Wi-Fi를 제공합니다. 편안한 객실과 다양한 활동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Echo B&B rooms, boutique beach hotel 위 각 객실은 편안함과 스타일을 갖춘 공간으로 에어컨과 평면 티비, 전용 욕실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일부 객실에는 아름다운 발코니도 있어 바다를 바라보며 여유로운 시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라바츠에 위치한 이 부티크 호텔은 정원과 테라스를 갖추고 있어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 무료 Wi-Fi와 에이티엠, 현금 지급기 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에도 불편함 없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Echo B&B에는 체육시설을 비롯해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 다양한 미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숙소에서 일 분 거리에 위치한 란테르나 비치와 기란델라 비치에서 수영이나 산책을 즐길 수 있어 여유로운 휴가의 안성맞춤입니다. 숙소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맛있는 요리를 제공합니다. 밝고 쾌적한 식사 공간에서 편안한 식사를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. Echo B&B rooms, boutique beach hotel에서는 사이클링과 같은 다양한 액티비티를 통해 라바츠의 멋진 자연을 탐험할 수 있습니다. 숙소에서 제공하는 유료 공항 셔틀 서비스를 이용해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어 여행의 시작과 끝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드립니다. Holiday Home Izabela는 Kršan에 위치해 있으며 편리한 시설과 아름다운 도시 전망을 제공합니다. 주방과 정원, 무료 Wi-Fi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. Holiday Home Izabela에서는 아늑한 침실 한 개와 욕실 두 개가 준비되어 있어 편안하고 쾌적한 휴식을 보장합니다. 현대적인 시설과 함께 평면 티비와 무료 Wi-Fi가 제공되어 고급스러운 여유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. Kršan 내에 위치한 이 숙소는 아름다운 정원과 넓은 공용 라운지를 갖추고 있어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의 환경입니다. 또한 공용 주방을 활용해 함께 요리하는 즐거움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Holiday Home Izabela에서는 바비큐 시설과 구내 전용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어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주변의 역사적인 명소들도 쉽게 방문할 수 있어 완벽한 여행의 기초가 되어줄 것입니다.